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팔 절의 말씀으로 약속의 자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된 이스라엘의 역사는 이삭, 야곱, 요셉을 거쳐 지금에까지 이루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 하늘의 별처럼 많은 자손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은 약속의 자녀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본문에 보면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고 말씀하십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은 하갈과 사라, 사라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창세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보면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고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십 년 후였더라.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니 하갈이 임신하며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남의 아내 사래가 출산하지 못하기에 애굽 여인 하갈을 첩으로 주어 아들을 낳게 한 사건입니다. 이 말씀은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에 보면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낳다 하였으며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것은 비유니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시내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갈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종과 자유 있는 여자, 육체와 약속 두 언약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이스마엘과 이삭은 여종인 하갈과 자유 있는 여자인 사라를 통해서 태어난 자녀들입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약속의 자녀는 오직 이삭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팔 절에 보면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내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삭으로부터 이스라엘은 약속의 자녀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난 자들입니다. 또한 영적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에 보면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마엘이 이삭을 박해함으로 여종의 아들을 내쫓은 것 같이 육체를 따라 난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자 있는 여자의 자녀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약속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입니다. 약속의 자녀는 유업을 이어받을 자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삽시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약속의 자녀 되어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